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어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엘비세미콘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오늘 엘비세미콘 저희가 어, 나가서 좀 좋은 수익을 거두었어요. 이제 절반 정도 이제 저희가 수익을 거두었는데, 일단 뭐, 뭐 하는 회사인지 좀 살펴보고 왜 매수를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은요, 이런 회사예요. 어, 업종은 이제 반도체 후공정 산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제 오사트로 불리는 이제 섹터로 이제 구분이 돼 있는데, 후공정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 칩과 메인보드를 연결을 하고 칩을 보호하기 위한 일련의 공정과 반도체 칩의 양분을 판정하는 테스트, 그러니까 조립하고 테스트를 같이 한다는 이제 어, 업체입니다. 크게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가 있는데, 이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비메모리 반도체를 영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폐배터리 재생 부분도 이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좀 자세히 좀 살펴보니까요. 작년 이제 칠월 삼십일일 날 요 뉴스를 보니까, 공시를 보니까 진성 리텍이라는 회사를 지분을 한 육십 퍼센트를 이제 사들였어요. 그래서 뭐 사들인 이유를 보면은 이제 사업에 대한 이제 다변화를 좀 하기 위했다라고 하는데, 전체 매출 중에는 지금 한 일 퍼센트밖에 이제 차지를 하지를 않고 있고요. 뭐 하는 회사냐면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진성리텍이 배터리 원료 재활용 기업이래요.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도 들어가고 봤더니 아직까지는 그게 특이하게, 특이한 사항은 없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요즘에 최근에 이제 반도체 회사에서 어, 이차 전지 소재를 특이하게 지분을 인수하거나 회사를 아예 인수하는 회사도 굉장히 많거든요. 최근에 이제 나인테크도 그렇고, 그래서 좀 특이하게 우리가 좀 뭔가 감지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시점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금액도 보게 되면 억, 십억, 백억, 백이십억, 백이십억 정도의 이제 지분을 육십 퍼센트 정도를 매수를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는 어떻게 변해갈지 모르지만 엘비세미콘이 지금 현재에서는 반도체 후공정 중에서도 이제 조립과 테스트를 하고 있는 업체이다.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실 우리가 지금 뭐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서 지금 집중을 하려고 하는 종목들, 그러니까 또 노광 장비나 이제 후, 후공정 중에 세정을 담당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다 위에 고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들어가더라도 확신이 없으면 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동일한 업종 중에서 이 등, 삼 등 하는 업체 중에 좀 저평가되어 있는 것, 아직까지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저희가 선정을 했는데, 그 종목 중에 눈에 띄는 게 오늘 엘비세미콘이었고, 어, 전일 거래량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는 거 보고, 아, 이 종목이나 이 종목이구나 라고 해서 확신을 좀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카페, 저희 카페를 좀 보게 되면요. 오늘 이제 아홉 시 반에 저희가 매수 사인이 나갔어요. 엘비세미콘 보게 되면 칠천구백이십 원 이하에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팔천 원 이하까지도 보셔도 좋다. 그래서 목표가는 이제 구천 원 정도로 잡았고 손절가는 좀 짧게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후 되기 전에 점심시간에 열두 시 사십오 분 정도에 보게 되면 아, 팔천팔백육십 원 정도의 절반 정도 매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인을 좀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매수를 했을 때 당시에가 이게 칠천구백이십 원, 잠깐 오 분봉으로 좀 볼게요. 아홉 시 반 정도가요. 어느 정도 타이밍이냐면 요 정도 타이밍이거든요. 아홉 시 반 정도. 그럼 아홉 시 반 정도에 칠천구백이십 원에서 제가 사인을 드렸으면은 요때 이제 사인을 드린 거예요. 근데 보더라도 전일 거래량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거래량이 좀 터진 게 눈에 띄었었고요. 또 이제 일봉상으로 좀 보게 되면 파동상으로 봤을 때 어, 굉장히 좋은 타점이 있더라고요. 지금 보게 되면 이제 A파동, B파동, 이게 C파동을 했는데 길게 좀 빠졌어요. 이 C파동이 이제 일 점 육일팔까지 좀 길게 빠져서 바닥을 좀 마무리를 지었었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있는 파동이 이, 지금 있는 C파동 중에 얼마나 올라왔을까라고 봤는데 고작 이삼육을 올라왔더라고요. 이십삼 점 육 포인트밖에 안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차트 좀 괜찮다라고 좀 보고 있었고, 지금 밑에 보게 되시면 이제 오늘 제가 드-, 저희가 드린 종목도 다 마찬가지지만 이평선들이 밑에서 이제 올라오고 다 고개를 들고 수렴을 했습니다. 그럼 수렴을 했다는 뜻은 이제 발산을 한다는 뜻이죠. 근데 자세히 보게 되면요, 이게 아직까지는 지금 좀 정배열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거든요. 그러면 정배열을 하기 위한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그럼 정배열을 하기 위한 과정 전에 저희가 선점을 해서 수익을 내놓고 안정적으로 절반 정도 매도를 한 후에 안정적인 수익권을 그 다음 목표가로 가는 전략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아직까지 저평가 돼 있지만 일 차적으로 저는 보고 있었던 가격이 아, 아, 구천 원 정도 떼였어요. 구천 원 정도 떼였는데, 어, 구천 원 정도에서 일단 절반 정도 매도를 해놨고요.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위쪽에 있는 가격대인 구천육백십 원 정도까지 올라가겠다라고 제가 생각했었는데 구천육백십 원을 딱 찍고 내려왔고요. 왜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보게 되면 이전 고점이에요. 이전 고점이기도 하고 이전에 대한 저항을 좀 받았었던 흔적들, 이전에 좀 저항이었던 흔적들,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흔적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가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좀 부딪힐 것 같다. 또 칠백이십삼 도 위쪽에 있어서 강한 저항이 있을 것 같다라고 했고, 여기서 내일 조금 더 추세가 좋으면 위쪽으로 돌파가 된다. 그러면 그 위쪽에 있는 가격이 어디냐면 만 천팔십 원이에요. 만 천팔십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손익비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노려볼 수는 있는 거예요. 절반 정도 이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해놓고 절반 정도 볼 수 있는 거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수익권을 거둘 수 있는데, 요 종목은 제가 다른 종목은 보더라도 이 종목 계속 갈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건 일단 단기간 내에 좀 많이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차익 실현을 위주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천육백십 원 정도 부근에서 매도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내일 또 장시장을 했을 때 밑에 있는 매물대에 만약 걸리지 않는 흔적들이 좀 나온다. 그러면 어차피 다시 한번 되돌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매도를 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뭐 하는 회사인지, 또 어떤 분쟁이 있고, 또 어떤 뭐 그 타범이나 어떤 취득을 했는지, 또 다, 다양한 사업을 어떻게 진취되고 있는지, 이런 근거들을 좀 많이 찾아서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좀 드렸으면 민감하게 저희가 대응을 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채널이 저희 돈이머니 채널이고요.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한 수익률 굉장히 좋고 아마 영상으로 보시더라도 차트에 대한 근거들, 또 외부적인 시장에 대한 근거들이 분명 있는 종목들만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 드리고 있는 채널, 저희가 돈이머니라고 네이버 카페 검색을 해보시면 유료 멤버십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또 유안타증권과 돈이머니 함께하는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이제 더보기란 밑 쪽으로 이제 다양한 정보들이 있고요. 거기 한번 읽어보시면 혜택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같이 참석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